안녕하세요. 오늘은 님만 해민을 좀 돌아다니면서 우리가 이제 또 한 달 또는 한 달 이상 머물 장기주택 집을 좀 구해야 되는데, 일단 원님만 가서 아침밥을 좀 먹고. 이게 생각보다 우리 숙소에서 여기까지가 엄청 가깝다.
응, 진짜 좋은 것 같아.
그리고 미슐랭 맛집이니까 기대가 된다. 역시 가격이 만만치가 않네.
그러네. 똠양꿍 여기 있다, 여보.
또 먹어?
똠양꿍은 제대로 된 거 한번 먹어봐야지.
Recommend 요리가 왔네.
응.
똠양꿍이 이것도 점점 갈수록 quality가 좋아지네. 볶음밥. 새우가 갈수록 커지네. 한 5만원 나왔네. 가위바위보에 가위를 내고 계시네.
가위바위보. 내가 이겼어. 띵.
여기 저녁에 와봐야 돼. 우리가 지금 저녁에 안 와봤어.
그렇지. 우리는 <laughs> 저녁에 집에 있어야지.
아우, 해 떨어지면은 피곤해. 지금 님만 해민까지 싹 다 걸어서 지금 다 보고, 산티탐의 드비앙 콘도라는 데를 좀 보려고, 마야에서 산티탐까지 58바트 정도 걸리네요.
드비앙코스.
한 10분 이내에 갈 것 같은데.
여긴 뭐만 있는 거야?
좁은데?
여기는 크로와상만 있는데? 응.
<laughs> 인사도 하고 막 그러네.
가자. 들어가자. 여기 있네. 이런 것도.
야, 오렌지 아메리카노. 커피?
Yeah, hot Americano.
Yes.
Do you need the sugar?
넌
No thanks. 커피 맛은 어때?
진해. 조금.
근데 또 신맛이야?
그렇진 않은데 약간 좀 더 물이 조금 더 들어갔으면 좋겠어.
Do you need anything? You want to add water?
아, 넣었다.
Hot water little.
어떻게 알아들으시네?
계속 쳐다보시더라고. 이제 표정이 어떤지. 감사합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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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More?
많이 먹어.
Okay. Enough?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Okay.
Thank you.
<laughs> Let me know if you want to add more.
아, <laughs>
Okay. And after.
나봐, 나봐. 무서워. 냄새 맡아. 무서워, 무서워. 아, 무서워. 아저씨 강아지 좋아해.
오.
Thank you.
감사합니다. 야, 하나당 5,000원씩, 두 개에서 한 10,000원이네? 택시 타고 지금 드비앙 콘도 가보고 있는데, 어저께 가서 거기 이제 렌트 나온 거 보고 카톡을 보냈더니 거기 에이전트가 한 달에 13,000이라고 얘기했는데, 아, 이 수영장.
음, 물이 찰랑찰랑 넘친다.
그냥, 내가 팍 들어가면 물 팍. 야, 저 런닝머신 하면서 감상도 할 수 있네. 어, 안 열려.
안 열리지, 당연히.
아, 이 얼굴 대야 돼?
등록이 돼야지 열리지.
Authenticating failed.
Fail이래. 아씨, 내가 fail이래. 집을 봤는데 13,000 맞네요? 넓고 깨끗하고.
만약에 계약을 하면 언제 계약서를 쓰나요?
한 명은 영어가 안 되고 한 명은 태국어가 안 되고 서로 번역기로 대화하고 있어. Thank you.
11시 49분.
야, 13,000이면 정말 싸긴 싸다. 거짓말인 줄 알았다.
너무 싸지.
<laughs> 아침에 빵을 먹었더니 역시 빵은 밥이 안 돼. 오늘은 치앙마이 대학교 앞에 있는 호수 랑머라는 지역까지 한번 가서 한번 구석구석 보면서, 아, 여기가 대학교인가? 근데 이게 내가 지도만 보고 찍었는데 아무도 없는 데로 왔어.
여기 어떻게 가야 돼?
호수. 여기 어디로 온 거야 우리가? 내가 지도만 보고 여기 오면 되겠다 싶어서 왔는데 길이 없네. 사람도 없고 개만 있어. 야, 이 나무들 봐라.
어,
어디 이상한 데로 왔어.
근데 멋있긴 하다. 나무들이, 야, 여기 아주 이거 나무만 봐도 볼만하다.
네.
써있네. 여기 호수에 갈 수 없다고. 지금 여기서 이렇게 돌아가라 소리네.
돌아가래.
아니, 이 기사 아저씨는 이걸 보고서는 우리를, 구름이 예술이다. 치앙마이 대학교 써있네. 저 정도면 우리나라에서 거의 보수급인데 여기는 아주 흔하네.
우와.
이 왕이 있는 나라, 왕이 없는 나라는 운전석이 왼쪽에 있고, 보니까 왕이 있는 나라는 거의 다 오른쪽에 있더라고. 어우, 야, 이야, 멋있다. 어? 멋있네.
진짜 호수가.
아, 멋있구나. 이게 실제로 보면 항상 그렇게 크지 않다니까.
응. 엄청 클 줄 알았더니.
좋긴 하네. 아, 물이 이렇게 깨끗하진 않은 것 같은데, 한 10분 정도 걸어가면은 구글 지도에서 보니까 치앙마이 대학교 메인 푸드코트라고 써 있어요. 구글 리뷰를 보니까 뭐 대학생들이 와서 뭐 같이 조별 과제도 하고 그러면서 뭐 차도 마시고 밥도 먹고 하는 그런 큰 푸드코트 같은데, 뭐 거기 가서 아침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치앙마이 대학교에 한글 가르치는 세종학당이 있네. 오, 치앙마이 세종학당. 이야, 국뽕이 차오르네. 대학교가 진짜 크다. 아, 여자 기숙사?
음.
아, 여학생들이 나오는구나. 주말에 어디 안 가고.
열렸다.
열렸어? 어, 그러네. 푸드코트 열렸네.
세븐일레븐도 있고.
그래. 호수공원 왔으면 여기 두런두런 보면서 올만하다.
응.
야, 여기에는 사람이 많네. 기숙사가 있으니까 여긴 여는구나, 주말에도. 대학교 시설 중에 푸드코트가 제일 좋은데? 뭘 먹을 수 있나? 야, 시원하다.
어, 이걸로 됐어.
음료수가 라지가 20, 엑스라지가 30이야.
어,
아, 많이 닫았다.
그치, 아무래도.
근데 학생들이 보여.
어.
애들이, 공부하는 학생들이 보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밥 좀 주세요. One. Pork, pork, pork? 야, 포크. 하나. 더.
계란찜 같아, 이거.
아, 순두부?
아니, 계란찜 아닐까?
순두부.
숙주도 있고. 저기 좋아하는 거 다 있네.
그니까, 여기 많네.
음.
밥이 좀 적은데? 예, 예, 예.
<laughs> 딱 체크.
나 55, 127.
비싸. 비싸다. 특별하게 제재가 없이 그 대학교를 외부인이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참 좋고, 오니까 진짜 우리 빼고는 다 학생이네.
음, 음.
아, 커피.
어, 아메리카노 35.
여기는 커피 머신기가 다 저렇게 생겼어.
어,
다 거의 비슷한 제품을 쓰는 것 같아서 너 머신하고 커피콩이 거의 비슷한 데서 들어올 거라고 봤을 적에 웬만한 데도 다 커피가 맛있을 것 같아.
음,
제대로 커피를 내리잖아. 커피콩을 갈아가지고 기계에서 내리는 게 아니라 맛있을 것 같아. 고맙습니다. 시내에서 먹는 그 커피나 뭐 별반 차이가 없어.
진해. 되게 진하다. 아이스가 더 진한데?
스타벅스는 여기서 자리 잡기 힘들겠는데? 내가 볼 적에. 나름 경치도 좋아.
음, 음,
그치? 울창한 숲속에 있어가지고 경치도 참 좋아. 그리고 아까 보니까 여기 셔틀버스가 있었잖아.
음.
우리 그거 한번 타볼래? 그거 타고 어디까지 가는지 한번 알아봐야겠다. 치앙마이 대학교 안에 보니까 셔틀버스가, 미니 셔틀버스가 왔다 갔다 되는데 그거 탈 수 있나? 하는 방법하고 노선이 어떻게 되는지 비용이 어떻게 되는지 알려줘. 무료 셔틀이래.
정문까지 가는 건가, 그러면?
단 교직원과 학생용이래. 학생들 공부하네. 이야, 열심히 공부하네. 주말인데도. 주말에 대학교 안은 정말 한산하기 그지없네. 여기가 대학교, 요것도 후문 같은데?
그런 것 같다.
지금 여기도 치앙마이 대학교 후문인 것 같아요. 여기 지금 밖에 나왔는데, 저 랑머 쪽인데, 랑머 야시장 있는데, 식당들이 많이 있네. 여기 보면 여기 맛집들이 많아.
콜택시 20바짜리부터 있어.
동네가 좋네.
어,
되게 젊고 학생들이 많고, 이 랑머 지역이 나는 느낌이 제일 좋은데, 이쪽이.
어, 어.
이 집은 아파트인데 담장마다 이 경비를 서는 인형들이 다 서서 사방을 다 주시하고 있어.
곳곳에 되게 감각 있는 카페나 음식점들, 감성 있는 그런 것들이 이렇게 콕콕 박혀 있어, 이 정글 속에. 이쪽이 좋다. 아주 기운이 좋아. 와, 이거 뭐야? 유명한가 보다.
아, 이거 안에 무슨 엄청나게 큰 정원 이런 길 같은 거 보다, 여기가.
아, 그래?
어.
아, 젊은 애들 또 잔뜩 오네. 아무튼 여기 유명한 데가 있었네.
여기였구나, 여기가.
아, 여기를 오려고 온 게 아닌데 지나가다 보니까 보이네.
진짜 우리는 보냈거든.
다 보이네. 이렇게 보면 되네. 여기 써 있잖아. 왓 우멍.
어. 왓 우멍도 저거야. 왓이 사원.
근데 저쪽 불교 사원 왓 우멍하고 여기도 사원인가 본데, 아무튼 세계적으로 유명한 사원이 이쪽에 있어.
어.
동굴로 되어 있는.
응.
이거 뭐야?
이파리는 호박같이 생겼다. 호박잎 같이.
약간 고추 같기도 하고, 난 처음에 멀리서 딸기인 줄 알았어. 딸기밭도 이렇게 생겼는데 희한하네 이거.
그러게.
처음 본다 얘는. 여기인가?
그런가 보네.
왓우멍? 왓우멍? 아, 감사합니다. 와두멍을 걸어서 왔습니다.
애들 왔어.
치앙마이 대학교에서 한 30분 거리네요. 걸어오는 길도 좋고, 왓우멍, 파고다, 그 다음에 터널, 동굴 있나봐. 여기도 입장료는 없나 보다. 터널 이쪽인가 봐.
이쪽으로 가야 되는 거야.
오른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어.
그치? 치마 안 되고 바지 오케이. 20바트야?
응.
신발 벗고?
어.
저기 다 연결돼 있구나.
여보, 여기 박쥐 있어.
박쥐.
어, 깜짝 놀랐어, 아까.
요, 박쥐. 어이, 깜짝이야.
어, 박쥐 있어.
박쥐가.
타지 마.
우와, 박쥐들.
한 마리가 아니야.
왓 우멍의 파고다. 이야,
와.
굉장히 큰데?
멋있다.
한 15m, 20m 가까이 되겠다.
우리나라.
뺑글뺑글 돌면서 기도하는 거야?
응, 응.
한 바퀴만 돌까? 우리 부모님들, 우리 자식들 건강하게 잘 지내게 해주세요. 우리도 건강하게 잘 지내게 해주세요. 우리 구독자 19명 건강하시고, <laughs> 유튜브 지금 3개월 했는데 구독자 19분에서 늘지를 않아. 그것도 대부분 지인이야. 오, 너무 멋있다. 꼭 뒤꿈치처럼 생겼어, 주름이. 어?
오렌지 주스.
응. 캐리어가 좋지 않아?
아, 그래, 좋다. 이거 아이들 좋다 이거는.
응.
안녕하세요. 뭐예요 이거?
복권인가?
어? 로또? 이거네.
어. 그러니까. 비둘기 봐, 무서워.
잠시만요, 둘기님. 좀 지나가겠습니다. 너 다리 다쳤구나.
아이고, 그러네.
다리가 어찌 그렇게 됐어. 아저씨 좋아해, 너희들. 새 키웠었어, 옛날에 십자매도.
여보, 얘는 비둘기 아닌 것 같다, 얘는?
예?
그치?
비둘기야.
비둘기야, 쟤도?
어.
เหมือนสัตว์ตัวนึงอะแล้วเป็นอย่างเงี้ยกี่ภพกี่ชาติที่ผ่านมา ทั้งที่เรามีพระธรรมของพระเจ้า เรา กลับชอบใจใน ชีวิตที่ เวียนว่ายตายเกิดที่ได้รับทุกขเวทนา ความสุขก็สุขจากการ
여기 수목원인데? 들어가 보자. 야옹아. 야, 너는 꼭
ฟังการ
사자처럼 걷는구나. 야옹, 야옹, 야옹. 자, 야옹. <laughs> 야옹. 저 bamboo tree라고 그러지? 대나무. Bamboo tree. 아, 숲에서 이상한 울음소리도 들리고,
응.
그래도 인터넷은 잘 터져, 여기. 되게 관광객한테 무관심한 그런 나라인 것 같아.
응.
치안이 좋고 나쁨을 떠나서 관심이 없어.
와, 진짜 깨끗하다.
이렇게, 야, 이봐, 깨끗한 것 봐.
와, 진짜.
빗질하는 흔적이 느껴져.
여기 이 구역은 저 스님 구역인가 봐.
<laughs> 아, 이 구역은 저 스님 구역이 아니네.
어, 어.
벌써 확 달라졌네.
이 구역은 딴 스님 구역인데 안 쓰시는 거야, 지금.
여기 공실이네.
응.
왓우멍 와서 여기 저수지 만나면은 요 다리 건너고 저 뒤에 있는 다리도 건넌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세요. 오른쪽으로 가면은 그 안에 수목원이 있어요. 거기 좀 구경하다가 다시 이렇게 오른쪽으로 쭉 가면 넘어와요. 이렇게 넘어와서 여기로 싹 오는데 한 20분 코스 좋네요, 여기 원시림. 자, 여기 왓우멍 동굴사원 구경하고 이제 여기서 걸어서 반캉왓 예술가 마을로 걸어가겠습니다. 구글 지도에서는 한 20분 거리인데 슬슬 또 걸어가겠습니다. 사람이 되게 많다 여기.
야, 이거 로컬 맛 식당이다. 이런데 궁금해. 25바트, 30바트, 35바트. 망고.
1kg에 10바트인가 봐.
키로에 10바트? 예술인 마을 입구에 들어왔습니다. 얘 좀 봐라. 자기야, 이거 봐라. 닭들이 여기 왔다 갔다 한다.
놀이도 되게 귀엽다.
사진 찍는 거 좋아하는 친구들은 아주 좋아하겠다. 그런 좋은 장소입니다.